안녕하세요. 머니네버슬립 짐즈 에디터입니다. 최근에 리비안한테 있어서 하나 좀 좋은 기사가 나왔는데요. 바로 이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테슬라가 리비안을 상대로 제기한 기술 도용 사건을 마무리할 거다 라면서 일종의 잠정적 합의에 두 기업이 이르게 된 것이에요. 주말 사이에 이 소식이 나오자 리비안의 주가 아주 크게 올랐습니다. 무려 십삼 점 이팔 퍼센트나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구체적으로 이 소송 내용이 뭐였길래, 뭐 이 재판 내용이 뭐였길래 이렇게까지 좀 오르게 된 건지 한번 그 내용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 이 모든 일이 시작된 거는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였어요. 예, 테슬라가 이때 당시에 리비안이 되게 고의적으로 우리의 직원을 좀 빼돌려서 이 기업의 내부의 비밀을 캐가고 있다, 이런 식으로 기업 정보를, 그런 기술 정보를 도용했다고 주장을 하면서 이제 소송을 제기를 했는데요. 뭐 역시 이제 소송의 나라 미국답게 이런 거에 있어서 그냥 가차없이 바로 예, 너 고소 시전을 해버렸습니다. 리비안으로 이직한 백칠십팔 명의 전직 테슬라 직원 중에 이제 칠십 명이, 직접 칠십 명이 테슬라에서 리비안으로 바로 이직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거 굉장히 약간 좀 수상적인 그런 패턴이 나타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 거죠. 이거에 대해서 심지어 이 고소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 한 차례 더 확장되기까지 했습니다. 이 소송을 테슬라는 나중에는 이 구체적인 이들이 빼가려고 했던 그 기술 내용 자체가 바로 이 배터리와 관련된 내용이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점점 더 이 리비안이 투자자들의 압박 속에서 기밀정보 도용을 더욱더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 그런 것 때문에 우리는 소송 범위를 확장할 거다 하면서 심지어는 몇몇 직원들이 현장에서 적발이 됐다, 이 테슬라의 자료를 다운로드 받는 거를 현장에서 적발했다 라면서 이제 굉장히 강력하게 기술 도용 혐의에 대해서 주장을 했었는데요. 음, 여기서 말하는 이제 테슬라의 그 배터리 기술이라고 하면 당연히 이 사육팔공 배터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에 공개한 이 기술은 현재 테슬라가 뭐 아직까지도 완벽하게 이제 건식 공정을 완성하지는 못했지만, 어쨌거나 테슬라가 그때 당시에 굉장히 자기들의 어떤 차체 비용 절감과 성능 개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일 핵심이 될 거다라고 거듭 강조했었던 이제 부분이기도 하죠. 만약에 정말 리비안이 이 배터리 기술을 도용해 갔다고 한다면 테슬라 입장에서는 이 배터리를 완성하기 위해서 또 그 공정 간소화를 위해서 정말 피 같은 노력을 쏟았는데 어, 억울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리비안 입장은 그럼 과연 좀 어땠을까요? 네, 리비안은 당연하지만 이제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리비안의 경우에는 우리가 자사 내부의 어떤 철저한 정책을 통해서 직원들이 이전 직장에서의 기밀 정보를 도입하지 못하게끔 관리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사진이 바로 리비안의 자동차에 탑재되는 배터리 플랫폼인데요. 이제 리비안은 이 배터리 플랫폼을 스케이트보드 플랫폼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기술이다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 기, 이 플랫폼을 어, 개발하는데 칠 년 동안 독립적으로 이제 기술 개발에 임했고 우리의 배터리 기술은 테슬라와 굉장히 무관하다, 이것을 거듭해서 강조를 했죠. 이것에 대해서 뭐 당연히 항소하는 시도도 했고 이 소송을 취하하려는 노력도 리비안은 계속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법원은 테슬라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이제 올해 나왔던 기사인데요. 예, 결국에는 리비안이 재판장에 서게 될 거다, 이렇게 결론이 나오게 된 거죠. 예, 이 소송을 결국에는 기각시키지 못하고 재판까지 이것이 만약에 이어지게 되면은 예, 리비안 입장에서도 뭐 재판을 진행하는 것은 워낙에 큰 리스크이기도 하고 비용도 비용이고 여러모로 이제 위험 요소가 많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리비안에게 있어서는 하나의 좀 큰 위험 요소로 이제 꼽히게 되었습니다. 뭐 리비안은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억울하다는 입장입니다. 뭐 테슬라가 시장 경쟁을 억제하기 위해서 이런 소송을 걸고 있고 우리는 독자적인 기술을 가졌는데 자꾸만 딴지를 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전부터 거듭해서 우리가 기술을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해왔어요. 예, 올해 Investor Day 때 올라온 영상의 경우에도 Why we build our technology in-house, 우리가 왜 in-house로 모든 기술을 개발하는가, Now and forever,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그럴 것이다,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거듭해서 강조를 하고 뭐 자기들의 모터 기술이 얼마나 좋은지, 자기들의 배터리 기술이 얼마나 좋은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 번 이야기를 해왔었는데요. 자체적으로 기술을 개발한다는 점이 리비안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로 꼽히기도 했었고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리비안이 예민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 그야말로 뭐 비용 문제 때문입니다. 이제 부품을 스스로 개발할 수 있느냐, 이 기술을 스스로 개발할 수 있느냐 아니냐가 비용 절감 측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니까요. 특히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전체 전기차를 개발하는 비용에 있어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어, 이거 조금 옛날 자료여서 요즘 이제 배터리 기술이 좀 더 개선됨에 따라서 그 비중이 줄어들었을 수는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찌됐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제 배터리 셀은 전기차 생산 비용에 있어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셀 자체뿐만이 아니라 이 battery management system, 일명 비엠에스라고 줄여서 더 많이 부르는 배터리 관리 시스템 자체를 구축하는 것도 적지 않은 비용을 잡아먹습니다. 만약에 정말로 리비안이 테슬라의 배터리 기술을 도용을 했고 뭐 이것이 나중에 법정까지 가서 유죄 판결을 받게 된다고 하면은 그 부분에 있어서 일단 소송에서 진 것만으로도 막대한 비용을 물어줘야 할 텐데, 그 배터리 기술 자체를 이제 앞으로 뭐 어떻게 어떻게 소송을 잘 마무리한다고 해도 나중에 전기차를 계속 만들려면 또 배터리를 계속해서 집어넣어야 될 거잖아요. 그 배터리를 마련하는 비용 자체가 크게 늘어날 수 있다는 점이 이제 큰 리스크 요소 중 하나였죠. 예, 이런 부분이 리비안에게 있어서 더욱 강조되는 제일 큰 이유는 아무래도 이 기업이 아직도 적자 구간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이번 삼 분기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 분기와 비교해서 차량 한 대당 적자폭이 더 커지기까지 했었죠. 여러모로 이제 원자재 값을 아끼려고 여러 노력들을 하고는 있지만 이번 분기에 공급망 이슈가 좀 많이 있었다, 이런 식으로 리비안은 해명을 했었는데요. 어떻게 해명을 하든지 간에 사실 이 적자폭이 늘어나는 거는 굉장히 아쉬운 결과였던 것이 사실이고, 이 부분이 리비안 입장에서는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되는 급선무인데요. 이런 맥락을 생각했을 때 어, 이 배터리 기술, 그러니까 전기차의 생산에 있어서 가장 큰 비용을 차지하는 배터리 기술과 관련한 소송 문제 신경이 안 쓰일 수가 없겠죠. 특히 리비안이 보유하고 있는 현금을 고려했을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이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꾸준히 줄어들고 있고, 또 현금 소진하는 그 추세를 고려했을 때 앞으로 추가적인 자금 조달을 더 많이 하거나 아니면은 이 비용 절감을 획기적으로 이뤄내지 않으면은 사실 사업을, 사업을 계속 영위하는 것 자체가 약간은 불분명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거든요. 이런 가운데서 이 소송 리스크까지 함께 터진다? 이거는 뭐 리비안 입장에서는 좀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될 수도 있을 텐데, 이 부분이 이제 잠정 합의를 통해서 어느 정도 해소가 된 겁니다. 또 최근 리비안에게 있어서 가장 큰 호재였던 이 폭스바겐과의 파트너십도 이제 비슷한 맥락이죠. 불과 현지 시간으로 이번 달 십이일에 시작되었던 이 폭스바겐과의 합작법인, 이거를 통해서 리비안은 최대 오십팔억 달러까지 자금을 조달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제 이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이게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각각 단계별로 뭐 특정한 조건들을 만족을 해야만 이제 이런 자금이 주어지는 그런 요건으로 이 합작법인을 시작을 했었는데, 이 합작법인 자체가 사실은 무산될 수도 있을 법한 그런 소송 리스크가 해소되었다고 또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양사가 서로 제시한 조건을 만족하면은 예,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이 소송을 종료할 것이다 라는 식으로 이제 잠정적 합의가 이루어졌는데요. 구체적으로 서로가 제시한 조건이 무엇인지, 뭐 이것이 정말 십이월 이십사일 전까지 뭐 만족이 되어서 이게 해소가 될 수 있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구체적으로 밝혀진 바가 없어서 조금 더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일론머스크 입장에서는 리비안이 지금 당장은 뭐 크게 견제되는 기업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쨌든 이 사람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전기차 업계에서 자신의 시장 지위를 독점적으로 공고히 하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고, 이런 맥락에서 뭐 가격 인하 전쟁이라던가 이번에 아이알에이 철폐와 관련해서도 긍정적인 지지 목소리를 낸 것 등 계속해서 스타트업들을 견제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은 사실인데요. 앞으로 이 소송 취하 절차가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지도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특히 리비안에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이 소송 리스크가 만약에 뭐 십이월 이십사일이 되었는데 해소가 되지 않았다, 뭐 이런 시나리오라도 펼쳐지기라도 하면은 그건 정말 리비안한테 좀 큰 악재일 수도 있으니까요. 이 부분 더욱 면밀히 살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